주민과 함께 행복한 환경을 만들어가는 전국 제일 호 책임동 시흥의 대야신천 행정복지센터는 대야신천권의 어느 곳이든 걱정 없는 안전한 마을, 더 나은 삶을 보장하는 깨끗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주민과 함께하는 다양한 주민 안전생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더 밝아지고 더 안전하며 더 행복해지는 마을, 함께함으로 더욱 사랑스러운 마을, 멋진 주민, 멋진 당신이 있기에 가능합니다. 센터에서는 매주 주민들의 생활 현장을 직접 찾아 관심 있는 주민들의 의견도 듣고 함께 근본적인 개선 방안을 모색합니다. 현장을 직접 탐방하고 지속적으로 제기되는 고질민원 해결을 위해 현장 토론회를 개최합니다. 또한 개선에 관심이 많은 주민을 생활안전 주민 모니터 요원으로 선발해 생활 불편 제보나 아이디어도 나누고 함께 주민생활 개선 사업을 진행해 나갑니다. 센터에서는 생활 쓰레기의 배출과 수거 환경을 개선하고 무단투기를 근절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희망 일자리를 통하여 대야 신청권의 주민들 중에서 마을 환경 지킴이를 선발, 운영하고 대야 신청권 내 기존 방범 카메라 이백오십 개소를 쓰레기 불법 투기 감시도 가능한 다목적 용도로 확대 전환하였습니다. 그 외 단속 카메라가 없는 지역에 이동식 카메라를 증강 배치하여 사각지대 없는 안전한 마을을 만들어갑니다. 또한 센터는 다다마을 기업과 함께 마을 구석구석을 청소하고 도심의 불법 광고물과 잡풀 등을 제거하며 주민과 함께 깨끗한 마을을 일구어가고 있습니다. 센터는 매년 발생하는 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더욱 체계적인 재해 안전 시스템을 정비, 유지하고 꾸준한 예찰 활동을 통해 피해를 예방, 최소화합니다. 센터는 기존 열 명으로 구성돼 있던 자율방재단 인원을 대야동 스물여섯 명, 신천동 스물여섯 명으로 구성, 총 쉰두 명으로 확대하였고 기존 방재단의 활동도 강화하였으며 취약 지역에 대한 정보를 축적, 활용하는 과학적인 재해 예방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 센터는 생활 주변에 방치되고 버려지는 쓰레기들이 집중호우 시 중요 우수관이나 우수로를 차단해 더 큰 피해로 이어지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마을 공동체, 상인회 등과 협력하는 도로 입양제를 실시하고 내 집 앞 청소운동과 눈치우기, 불법행위 근절 노력 등 무관심했던 마음을 깨우고 주민들 스스로 무질서한 환경을 개선해가는 자치마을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답답한 도심의 쉼표 역할을 하는 마을공원. 대야신천에서는 노후된 마을공원이 하나 둘씩 새롭게 재탄생되고 있습니다. 대야신천권에 위치한 공원들 중 낡고 오래된 공원들을 모든 세대가 함께 누릴 수 있는 삼 세대 테마마을 공원으로 하나 둘씩 재탄생시킵니다. 설문을 통해 물놀이 수경시설이나 기능성 놀이기구, 어르신들 편익시설 등 마을 주민들이 원하는 시설들에 대한 각종 아이디어를 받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주민들이 직접 안전하고 아름다운 우리 공원 만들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초록이 있는 시흥, 건강과 삶의 여유가 있는 대야신천. 대야신천 행정복지센터에서는 안전하고 편리한 공원과 녹지대를 만들기 위해 도심 속의 공원 녹지 자원을 체계적으로 관리하여 주민들에게 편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사목을 정리하고 훼손된 녹지 지역을 보완하며 편익시설을 확대해 주민들이 즐기고 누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녹지시설 관리 사업. 대야신천 행정복지센터는 오늘도 묵묵히 대야신천권의 푸르른 하루를 만들어갑니다. 센터에서는 공무원들이 주민 불편사항을 더욱 적극적으로 해결하기 위하여 각종 인허가나 신고 민원으로 현장 방문 시 해당 민원뿐만 아니라 잠재된 불편사항도 유심히 살펴 주민들의 불편을 선제적으로 해결하고 중복 민원도 해소해갑니다. 도심 내의 애물단지와도 같은 방치된 개인 소유의 물건들과 도로 위 파손된 보도블럭 등으로 인해 안전을 해치는 지역을 찾아 마을 환경도 정비해갑니다. 다발적인 주민 불편 신고가 들어오는 취약 지역에 대한 근본적인 개선을 위하여 센터에서는 민원 현장에서 발굴한 정보들을 모으고 분석하는 민원 현장 자료 구축 사업을 실시합니다. 주차, 환경, 쓰레기, 불법 노점 행위 등의 불법 행위 신고까지 주민들의 제보가 더 안전하고 깨끗한 마을을 만들어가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각종 노후된 공공시설물과 중복되는 안내시설물들을 통합 정비하여 빽빽하고 삭막해진 도시 미관에 여백을 제공하고 우리들의 시선에도 쉼표를 선물합니다. 낡은 것은 새롭게, 복잡했던 도시는 보다 단정하게, 대야신천권의 학교와 상가 주변, 그리고 주택가가 보다 시원하고 아름다운 도시로 변모해갑니다.
대야 신청권이 열린 마음으로 열린 주차를 실현합니다. 각 기관의 부설 주차장이 이웃 주민들도 함께할 수 있는 나눔의 공간으로 변모되고 개인이 소유한 짜투리 공간도 공동의 주차 공간으로 변해갑니다. 이렇게 탄생한 소중한 주차 공간은 이를 이용하는 주민 스스로가 주민협의체를 만들어 자율적으로 관리합니다. 집 앞에 자꾸만 주차하는 낯선 차량들. 이를 방지하기 위해 자꾸만 주차 방해물들을 배치하게 되죠. 이는 도시 미관을 해치고 안전을 위협하는 위험 요소가 되기도 하는데요. 센터에서는 거주자 우선 주차제를 시행해 이 문제를 말끔하게 해소하려 합니다. 주차 갈등을 해소하며 지역 상권도 살리는 거주자 우선 주차제. 우리 동네 마을 기업이 지역 주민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며 깨끗하게 관리합니다. 마음을 답답하게 하고 시선을 어지럽히던 현수막과 게시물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광고물 관리 혁신 사업으로 광고물이 정비된 대야 신청권은 어느새 푸른 하늘이 보이는 아름다운 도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방치되어 마을을 단절시키던 현수막 게시대는 낮은 연립형 게시대로 교체하였고, 도로에 흩어져 있던 현수막과 게시물들은 마을 공원 내 추가 설치한 공공게시대로 옮겨 한눈에 편익과 정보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행복한 도시를 만드는 변화와 혁신의 주인공은 누구입니까? 우리 동네를 바꾸는 주인공은 누구입니까? 바로 멋진 주민, 멋진 당신, 멋진 우리입니다. 주민 모두가 행복해지는 마을 만들기. 열두 가지 주민 안전생활 사업을 통해 대야신청권 행정복지센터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대야신청권 이천이십일 주민안전생활사업.